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혼다의 기함 골드윙 1800 북미 사양입니다. 2012년식이고요. 키로수가 17,000마일입니다. 키로수로 환산하면 약 28,000km입니다. 그 바이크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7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You gotta focus on yourself, on your faith, on your dreams, on your mind, on your health, yeah. You gotta work, never tell, keep your head down, find what you love and excel, yeah. Push and pull and repel any hate, go create what you want, feel compelled, yeah. And once you finally get a taste of the race, you'll never look back once you felt tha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Don't let somebody take your time and your worth, just focus on yourself first. Yo, I think about others way before myself, yeah. I guess that's why I feel like I go through hell, damn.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지금 방탄 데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데칼 자체가 굉장히 두껍고요. 뭐 돌방이라든지 이런 걸 튀기더라도 충분히 방어 가능한 그런 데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라이트가 지금 LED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푸른 색깔로 시인성 좋게 LED로 바뀌어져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면 스크린도 조금 굽었는데 굽으면서 롱 스크린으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이거 다 디자인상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바람의 저항력도 좋은 그런 스크린이 돼 있습니다. 앞부분에는 크롬 디스크 판이 지금 튜닝으로 돼 있고요. 18인치 캐스팅 휠이 적용돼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 순정 엔진 가드가 장착돼 있고 3기통, 3기통 V형 수평 대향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에 보면 크롬으로, 아가미 쪽에 크롬으로 지금 튜닝을 해놨습니다. 네, 핸들 그립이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만져보니까 굉장히 두껍습니다. 파이가 좀 두꺼운 걸로 그립감이 굉장히 좋네요. 네, 핸들 그립 튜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컵 홀더로 지금 튜닝을 해놨습니다. 원래는 여기 에어백도 달려있고 뭐 그냥 일반 그 대시보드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를 뚫어버리고 크롬으로 멋있게, 그리고 물병 같은 거 놔두라고 이렇게 튜닝을 해놨습니다. 네, 시트도 깨끗합니다. 뭐 이게 한 2년 된 바이크라더라도 믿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tandem자 시트도 깨끗하고, 그리고 운전자 등받이는 튜닝되어 있습니다. 네, 찢어지거나 해진 것도 하나도 없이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사이드 쪽에도 전부 다 데칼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가드도 깨끗합니다. 머플러도 깨끗하고요. 안테나도 튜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포일러 LED 들어오게끔 튜닝되어 있고 luggage rack, 짐대라고 하죠. 튜닝되어 있습니다. 밑에 부분은 다 순정 그대로고요. 구동 방식은 샤프트 방식입니다. 샤프트 방식인데 잘 안 보이죠? 네, 골드윙은 구동 방식이 샤프트 방식이고 반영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샤프트 오일만 한 번씩 교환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대시보드가 있어가지고 뭐 지갑이라든지 이런 거, 수건 같은 거 놔두기 용이하게 돼 있습니다. 당연히 스피커도 잘 나오고요. 시트 열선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됩니다. 뒷좌석도 되고 앞좌석도 되고, 그리고 히팅 그립까지도 됩니다. 나머지는 옵션이 없고 다 순정 상태 그대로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로 하더라도 옵션이 600만 원치 들어가 있습니다. 방탄 데칼이랑 그리고 스포일러, 그리고 운전자 등받이랑 뭐 라이트 등등 600만 원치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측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에는 뭐 레바라든지 핸들 그립은 깨끗합니다. 그리고 엔진 가드도 깨끗하고요. 근데 밑쪽에 보니까 한번 우측으로 슬립이 한번 있었던 것 같아요. 밑에 쪽에도 끓겨 있는 자국이 있고, 그리고 머플러 쪽에도 슬립 자국이 있습니다. 이거는 슬립입니다. 무조건 이거는 슬립이고 제자리 꿍도 아니고, 여기도 끓겨 있는 거 봐서는 우측으로는 분명히 슬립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도 다 이야기해주고 저희 오매단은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측은 슬립이 있고 수리는 뭐 거의 완벽하게 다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왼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에는 레바도 깨끗하고 그리고 핸들 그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엔진 가드도 조금은 상처가 있지만 깨끗하고요. 그리고 밑쪽에 보니까 좌측으로도 슬립이 한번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있네요. 머플러 쪽에도 슬립 상태가 들어가 있는 거 봐서는 슬립이 있었습니다. 사이드 가드 쪽에도 네, 슬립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이 차도 우측 좌측으로는 다 슬립이 있었고요. 그리고 뭐 엔진이나 이런 거는 먹은 그런 흔적은 없습니다. 네, 우측과 좌측에 슬립이 한 번씩 있었습니다. 외관상 크게 티가 안 나기 때문에 크게 뭐 신경 쓰거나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가 3cm 정도 들렸습니다. 키가 한 170, 한 2, 3 정도 되시는 분이 3cm짜리 굽을 신으시면 충분히 뒤꿈치가 땅에 대일 것 같고요. 네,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투어링이다답게 편합니다. 뭐 장거리 뭐 투어 가는데도 이만한 바이크가 없을 정도로 편하고, 뒤에 tandem자도 지금 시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편합니다. 장거리 투어하는 데는 골드윙만한 피로감 덜하고 골드윙만큼 편안하고 재밌고 빠른 그런 바이크가 없습니다. 심지어 정식 수입 차량보다는 북미 사양이 마력수가 좀 더 높기 때문에 더 재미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무게 같은 경우에는 공차 중량이 한 400kg 전후로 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무겁고 그리고 시트고도 조금 높기 때문에 초급자 입문자는 추천을 안 합니다. 중급자 이상인 분들, 중급자도 조금 잘 타시거나 체격 있으신 분들은 괜찮겠지만 고급자용으로 저는 샀으면 좋겠습니다. 투어링에다가 고급자용. 네, 이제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혼다에서 나온 골드윙 1800입니다. 2012년식이고요. 키로수가 17,000마일입니다. 키로수로 환산을 하면 약 28,000km고요. 북미 사양이기 때문에 엔진 마력수가 조금 더 높습니다. 옵션은 지금 전체 방탄 데칼 해놨고요. 그리고 디스크 크롬 커버, 그리고 스크린, 그리고 사이드 쪽에 아가미 쪽 크롬, 그리고 핸들 그립, 컵 홀더, 운전자 등받이, 그리고 스포일러, 그리고 luggage rack, 그리고 안테나, 그리고 전체적으로 LED가 좀 고급지게 비싸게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라이트가 LED 전구 담화가 바뀌어져 있고요. 네, 옵션비가 대략 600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최종 금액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28,000km밖에 안 탄 굉장히 짧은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는 골드윙입니다. 2,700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오매단의 특별한 AS, 두 달 2,000km 동안 무상 AS를 해드립니다. 부산이나 경남 근교에 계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편안하게 AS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서울이나 경기도, 강원도, 대전, 전라도, 제주도 할 거 없이 전국에 68개 협력업체 사장님들이 계십니다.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AS만 됩니다. 뭐 오토바이가 혹시 거기에 있습니까? 거기서는 판매 안 합니까? 이런 거 물으셔도 제가 딱히 도움을 드릴 수는 없고요. 물론 거기서 조금 조금씩 판매를 하는 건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 오매단에서는 기술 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저희가 보증을 해드리는 겁니다. 집에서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매장이 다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전국 어디에서나 AS 받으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 오매단에서는 오토바이가 입고가 되면 정비리프트에 띄웁니다. 정비리프트에 띄워가지고 엔진이나 미션 쪽에 이상이 있는지 혹은 사고 차량인지 다 점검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저희가 3000km에서 5000km를 주행하지 못할 경우에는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오토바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